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들을 점검해보는 오늘의 이슈 시간입니다. 다양한 문화예술 분야의 꿈을 키워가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지난 23일 도내 20개 학교 동아리 학생들이 직접 만든 단편 영화를 선보이는 영화제가 열렸습니다. 충남교육청 교육과정과 최유락 장학사와 자세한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지난 주말 제1회 충남 학생 단편 영화제가 열렸습니다. 이런 영화제를 개최하게 된 배경부터 좀 짚어볼까요?
네, 영화는 그 예술적 감성과 기술적인 요소가 어우러져 만들어지는 종합예술입니다.
네.
관련되는 분야가 상당히 넓고 고도의 전문성이 필요한 분야입니다. 이러한 영화에 우리 학생들이 영화 감독으로서 배우로서 참여한다는 것은 학생 개개인의 꿈과 끼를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고, 여러 학생이 함께 모여서 이런 작업하는 과정을 통해서 소통과 협력의 그 미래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경험을 제공받는 것입니다.
네. 네.
충남교육청은 매년 각계각층의 의견을 수렴하여 교육정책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 개최한 충남학생 단편영화제는 큰 꿈, 무한상상의 세계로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학생들에게 영화 창작의 경험을 제공하고자 이러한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 올해 처음 진행되는 장기 프로젝트였던 셈인데 이번 영화제를 통해서 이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다양한 주제의 영화를 선보였다고 하죠. 좀 어떤 작품들이 있었습니까?
학생 영화제답게 학생들이 학교에서 겪는 고민과 희망을 엿볼 수 있는 작품들이 많았습니다.
네. 네.
왕따, 그 다음에 학교 폭력, 그 다음에 성적 지상주의 등의 주제가 많았는데요.
예.
왕따와 학교 폭력을 주제로 다룬 대상고등학교의 공범, 그리고 교권 침해를 다룬 호서고등학교의 연어, 그리고 성적을 위해서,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부정한 방법도 사용하는 그런 학생들의 어두운 면을 볼 수 있는 북일고의 스코어 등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계룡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시리도록 시리다라는 작품이 있었는데, 이 작품에서는 스마트폰 중독의 심각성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 네.
이번에 개막식 상영작으로는 부석초 간월도 분교의 진짜 부석사라는 영화가 선정이 되었는데요.
네.
거산초등학교의 일어나 같은 초등학교 작품들은 학교 생활 얘기나 학생들의 성장기를 다룬 소박한 작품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정말 다양한 작품들이 이렇게 출품이 된 것 같은데 지역 주민들도 함께하는 자리였을 텐데요. 학생들과 또 관객들의 반응이 어땠는지도 좀 궁금한데요.
이번에 학생들이 이번 영화제에 참여하는 것이 마냥 즐겁고 쉬운 일은 아니었다고 이런 얘기를 전해 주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성된 자기의 작품이 상영되는 것을 보고는 어깨가 으쓱해지고 가슴이 뭉클해지는 특별한 경험이었다고 이렇게 전해 주었는데요.
네.
대부분의 학생들이 내년에도 다시 참여하고 싶다는 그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
또한 이번에는 학부모님들이 자녀와 같이 찾아오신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요.
네.
평상시 가족들이 그 팝콘을 들고 음료수를 들고 영화관에 함께 앉아서 자신의 자녀가 등장하는 영화를 보는 것은 아주 특별한 경험이었고 무척 기뻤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네. 네.
또한 영화 창작의 경험을 통해서 본인의 자녀들이 한 뼘 더 성장하는 기회가 되었다고 소중한 경험을 제공해 주신 선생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네. 이게 저도 대학생 때 영화를 만든 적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아직 대학생이 안 된 초중고 학생들이 만들었다는 게 굉장히 좀 부모님께서 엄청 뿌듯해하실 것 같습니다.
네.
예. 정말 이 학생들이 좀 영화 제작 현장의 주인공이 돼서 이 과정을 직접 경험했다는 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그동안의 준비 과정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이번 영화제를 개최하기까지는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습니다.
네.
기본 뼈대를 세우는데 윤대한 장학사와 김대현 영화 감독께서 수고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예.
일단 충남교육청은 관심 있는 학교를 대상으로 영화 창작 동아리를 운영할 수 있는 학교를 신청을 받았는데요.
네.
활동할 의지가 있는 20개 학교를 선정하여 동아리를 운영하였습니다.
네.
초등학교 6개, 중학교 4개, 고등학교 10개 학교가 이번 동아리 활동에 참여를 하였는데 이들이 영화 창작의 전문성을 높여주고자 세 차례 영화 캠프를 운영하였습니다.
네. 네.
영화 캠프는 영화 감독들을 강사로 모셔서 프로그램의 수준을 좀 더 높이려고 노력했습니다. 특별히 3차 캠프에서는 학생과 선생님들이 함께 숙박을 하면서 그 영화를 만들어보는 실습 위주로 프로그램을 구성하였는데 학생들의 반응이 무척 뜨거웠습니다.
예.
네. 자, 뭐 이렇게 숙박까지 하면서 하니까 뭐 굉장히 좀 준비하면서 기억에 남는 일까지 좀 많았을 것 같습니다. 좀 에피소드가 있다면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이번 영화제에는 20개 학교에서 21개의 작품을 이렇게 발표를 하였는데요.
네.
이 우리 학생들이 만든 작품 중에 다른 영화제에서 입상한 경우가 있어서 그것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네.
2019 예천 국제 스마트폰 영화제에 천안 불당초등학교의 너희 생일과 천안 쌍용고등학교의 페이지가 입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 중에서 너의 생일은 2019 대한민국 청소년 영화제에서도 초등부 본선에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예.
또한 2019 강원도 청소년 창작 영화제에는 호서고등학교의 그날이 오면이 당당하게 본선 작품에 올리게 되었습니다.
네.
이 외에도 계룡고등학교와 천안 북일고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UCC 대회에서 입상을 하거나
네.
또 학교 홍보를 위한 영화 제작에 참여를 해서 우리 학생들의 높은 수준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사실 뭐 좀 더 많은 학생들이 이런 기회를 좀 가지면 좋을 것 같은데 최근에 문화예술 교육에 대한 욕구가 좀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교육 현장에서는 좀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갈 건지 궁금한데요.
예, 우리 충남교육청은 예술교육에 관심이 많습니다. 오케스트라와 밴드, 합창을 비롯하여 전통 풍물놀이, 사물놀이 같은 음악과 연극, 영화, 미술 분야 등의 보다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학생들이 예술적 감수성을 키우기 위해 노력하여 왔습니다.
네.
2020학년도에는 1교 1 예술 동아리를 구성하여 운영하도록 행정적, 재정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예.
문화 소외 지역에는 학교 예술 강사를 파견하여 학교의 예술교육을 도울 생각입니다.
예.
선생님들이 전문성을 키울 수 있도록 연수를 지원하고 학교의 예술 공간 사업도 대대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앞으로도 충남교육청은 학교와 지역사회의 예술교육을 위하여 의견을 계속적으로 수렴하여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좀 전하고 싶으신 말씀도 있을까요?
네. 이번에 그 영화 창작 동아리의 14개가
네.
중학교와 고등학교 학생들이 참여하는 동아리였습니다.
네.
성적에 민감한 시기이고 성적과 관련이 없는 도전을 하는 것은 쉽지 않은 결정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학생들이 이런 활동에 참여해 준 것에 감사하고 지도해 주신 선생님과 그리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영화 감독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네.
올해 제1회 충남 학생 단편 영화제가 실시되었습니다. 내년에는 더욱더 많은 학교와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충남교육청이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오늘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눠봤는데 저희 뭐 내년에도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충남교육청 교육과정과 최유락 장학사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